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희연쌤입니다. 네, 제가요, 여러분들한테 맛있는 걸 먹을 걸 주고 얼른 드세요, 한번 맛보세요 라고 했을 때 대부분 한국어에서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잖아요.
Danke.
Gracias. Thank you.
Спасибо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근데 중국어에서는 정말로 간단하게 사양하지 않을게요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표현을 하거든요. 그 말이 여러분 중국어를 배운 지 2시간 정도, 2시간 정도, 2시간 정도, 2시간 정도면 아마 배웠었던 굉장히 간단한 말인데 다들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. 심지어 저희 백구한테도 떡볶이를 가지고 유인하면서 물어봤거든요. 네, 그런데 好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그 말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 말은요, 여러분, 谢谢의 대답이었어요. 谢谢 하면 不客气. 네, 그 말을 사용하시면 돼요. 예를 들어서 이거 좀 드세요 라고 하면 我不客气啦.我不客气啦.我不客气啦.我不客气啦.我不客气啦. 이렇게 얘기하시면 사양 안 할게요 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내 노트 쓰세요, 내 컴퓨터 쓰세요, 핸드폰 쓰세요 하면 我不客气啦,谢谢 이렇게 얘기하시면 정말 로컬틱한 중국어를 쓰실 수 있습니다. 아셨죠? 네, 그럼 다음에 뵐게요. 再见.